방해받기 싫을 때는 헤드폰을 써. 딱히 네가 잘 어울린다고 해서 입은 건 아니야. 듣고 싶은 곡이 있다면 나한테 말해. 멍 때린 거 아니야. 쉬고 있었다고. 오늘 하루는 널 위해 비워뒀어. 가만히 있어. 내가 보드 타는 모습 본 적 없지? 다음에 보여줄게. 특별히 가고 싶은 곳 있어? 날씨가 좋네. 집에서 게임이나 할까? 고양이 소리를 내보라고? 안 해, 절대로. 여긴 웬일이야? 넌 정말 사람 마음을 복잡하게 만드는구나. 칭찬이 듣고 싶은 거야? 그렇게 아무데나 만지지 마. 오해하게 되잖아. 아, 피아노 연습으로 생긴 굳은 살. 못 찾아? 내 손을 허락한 사람은 너뿐이야. 머리카락 만지는 거 좋아하는구나. 어린애 같아. 그만. 너무 가깝잖아. 난 네 장난감이 아니라고. 아, 됐어. 네 마음대로 해라. 나한테 그런 이상한 짓 하지 마. 아, 야옹.
여.
설마 날 잊은 건 아니겠지? 딱히 말 걸어주길 기다리고 있었던 건 아니야.
왜 너만 보면 웃게 되는지 모르겠어. 자, 오다 주웠어. 잘못 봤나 했더니 역시 너였군. 그냥 지나가던 길. 여기 자주 와? 지나가던 길. 전에 여기서 마주쳤던 게 기억나서 와봤어. 혼자선 심심할 거 아니야. 생일 축하해. 내가 네 생일을 기억하는 게 놀랄 일이야? 우리가 무슨 사이라고 생각하는데? 오늘 일일 남자친구 체험 만족해? 엄청 일찍 일어났네. 건강한 아침 생활 1일차? 또 1일차야? 아직 점심 메뉴 정하지 않았어. 넌? 네가 없으면 난 보통 배달시켜 먹어. 좀 이따가 다시 피아노실로 갈 건데, 너는? 점심시간 이후가 제일 지루한데 네가 와서 다행이야. 밤만 되면 영감이 떠올라. 너도 그래? 벌써 날이 어두워졌다고? 오늘이 금방 시작된 것 같았는데. 자야 하는 거 아니야? 일찍 자. 그래. 그럼 잘 자. 알았어. 일찍 잘게. 너도 일찍 쉬어. I wish you a Merry Christmas. 이번 딱 한 번만이야. 새해 카운트다운? 유치하긴. 그래도 뭐 네가 원한다면야. 내 마음속 넌 항상 그대로야. 난 북적거리는 곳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네가 있다면 괜찮아.
하늘엔 금빛 거울이 있고 사람들은 보석을 바라보네. 10년 동안 갈고 닦았으나 서슬퍼런 검날은 아직 시련을 조우하지 못하네. 옷의 향기가 저녁 봄바람에 나부끼네. 내 눈동자가 불꽃 같다고? 내 눈에 너는 항상 빛이 나는걸. 추석에 밤바다 보러 갈래? 밀물이 몰려와도 손을 잡고 뛰면 더 빨리 뛸 수 있을지도 모르지. 오늘 하루는 비워뒀어. 네가 쳐들어온 날이잖아. 그러니까 오늘은 침입자 기념일이야. 넌 정말 다채로워. 마냥 지루했던 것들도 너와 함께면 더 이상 지루하지 않아. 내 유일한 화가 아가씨. 하나도 안 놀랐어. 그리고 다시 말하는데 겨우 팔다리 팔딱거리는 걸로 날 놀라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. 조금만 더 이쪽으로 와. 응, 더 가까이 와도 돼. 네 생각이 맞아. 난 내 크리스마스 선물을 뜯어볼 거야. 너무 일찍 깨우지 않기로 했잖아. 됐다. 그냥 새해를 위해 정해진 틀을 한번 깼다고 생각할게. 같이 카운트다운 하자고? 그럼 1까지 셌을 때 눈을 꼭 감아야 해.